안녕하세요, 오복스입니다. 오늘은 월드탐험 운명과 곤경 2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6월 15일 아침에 나올 신규 월드탐험입니다. 전투 난이도는 보통이고 퍼즐 난이도는 쉬움입니다. 보상은 다이아 700개, 일반 뽑기 10장, 영웅 선택 상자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영웅 선택 상자에서는 기네스, 월에, 솔리스, 오든, 손오공, 그리고 종족 뽑기 10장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요. 신의 열쇠 60개를 주는데 열쇠는 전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천상의 유적에서 사용되는 아이템입니다. 게임에 들어가면은 왼쪽에 있는 레버를 한번 건드려줍니다. 그럼 이제 포탈이 열리는데 그 포탈로 들어가서 다시 레버를 건드려주고 오른쪽 맵에 있는 하얀색 길을 번호 순서대로 진행해주세요. 그리고 3, 4번으로 이동하면 길이 하나 열리는데요. 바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적들을 잡고 보상을 먹어주세요. 제가 맵에 빨간색 X 표시를 해뒀는데 이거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다시 하얀 길을 따라서 적들을 잡고요. 이 주변에 있는 상자까지 먹어주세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포탄을 쏴서 아래 적을 처리하고요. 내려가서 다이아 상자를 먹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전에 먹은 계정이라 영상에는 상자가 안 보이니까요. 이 점 참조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오른쪽 맵에 흰색 라인을 참조해주시고 번호 순서대로 진행하면서 주변의 보상을 다 먹어주세요. 이번 지역에 도착하시면은 오래된 비석이 하나 있는데 이제 이 주변에 있는 오래된 비석을 한 번씩 건드려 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이 위에 있는 헤드급 보스가 약화가 돼서 잡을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마지막 비석을 건들고 약화된 보스를 잡아주세요. 얘를 잡으면 이제 포탈이 하나 열리는데 다시 하얀색 선을 따라서 다음 목표로 이동하시면 돼요.
1번 지역에 포탄이 있는데요. 전에는 포탄을 날려서 불을 붙였다면은 이번에는 과거 지역에 있는 포탄에 불을 가지고 돌아오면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불을 가져오기 전에 반드시 해당하는 포탄을 선택해 주셔야 해요. 그리고 이제 불을 가져오기 전에 왼쪽에 있는 적을 한번 잡고 이동해 주세요. 네, 이렇게 불을 붙이고 탄을 쏘면은 아래 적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흰색 라인을 따라서 이동해 주세요. 제가 아까 절대 먹지 말라고 했던 상자가 있었죠. 그걸 드셨으면 여기 1번 지역에 가는 길이 막혀서 못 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다시 이제 순서대로 2번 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2번 위치의 적들을 다 잡으셨으면은 이제 포탄을 다시 건들고요. 이제 과거 지역으로 다시 포탄의 불을 가지러 이동을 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과 동일한 위치에 포탄의 불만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조해서 진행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제 1번으로 설정한 위치에 포탄에 불을 붙여주고 발사해 주시면은 마지막 적을 해결하시고 보상을 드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월드탐험 운명과 곤경이었고요. 아까 제가 말했던 상자만 안 드시면은 쉽게 한 번에 클리어를 할 수 있으니까요. 다들 쉽게 깨시고 뽑기랑 천상의 유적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어쨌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뿅!